여러분, 지금 한국 교회가요, 어쩌면 보이지 않는 아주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흔히들 팬데믹 이후에 회복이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사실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훨씬 더 깊은 곳에서 교회의 미래를 통째로 흔들 만한 진짜 문제가 지금 시작되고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 위기의 심장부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칠십사 퍼센트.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짐작 가시나요? 이게 바로 코로나십구 이후에 우리 아이들이 교회로 돌아온 비율입니다. 근데 어른들은 회복률이 구십일 퍼센트거든요. 비교해보면 무려 십칠 퍼센트나 차이가 나는 거죠. 이건 그냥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지금 교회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물어야겠죠. 대체 우리 아이들은, 아니, 교회의 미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만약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다면요. 어쩌면 한국 교회의 시간은 그대로 멈춰버릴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사라진 아이들을 찾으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그 여정의 첫걸음이 좀 의외의 곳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아이들이 아니라 아이들 손을 잡고 교회에 왔어야 할 바로 그 부모님들입니다.
네, 맞아요. 아이들이 사라지는 건 사실 현상일 뿐이고 어쩌면 결과에 가깝습니다. 진짜 위기의 진원지는 따로 있어요. 바로 삼십, 사십 세대. 그러니까 교회의 허리 역할을 하고 또 미래를 이끌어야 할 바로 그 부모 세대가 교회를 떠나고 있다는 거죠. 이들이야말로 한국 교회의 미래가 어떨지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선행 지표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라진 세대라고 불리는 삼십, 사십, 이분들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까요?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코로나 이후에 신앙이 약해졌다고 답한 비율인데요. 삼공사공 세대가 무려 삼십삼 퍼센트로 모든 세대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다른 세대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압도적으로 높죠. 이건 그냥 삼공사공 세대가 지금 말 그대로 영적인 지진을 겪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이 삼십삼 퍼센트라는 숫자 뒤에는요, 삼십, 사십 세대의 정말 고단한 삶이 그대로 녹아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치열한 직장 생활, 끝나지 않는 육아, 쉴 틈 없는 집안일. 정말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자기 신앙 한번 돌아볼 여유조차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럴 때 교회가 이분들을 꽉 붙잡아주지 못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이게 그냥 어, 저 사람 믿음이 약해졌네 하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위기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위기라는 거죠.
그럼 해결의 열쇠는 어디 있을까요? 의외로 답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곳에 있습니다. 바로 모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예배, 그런 모임이 아니라 조금 다른 종류의 모임입니다.
이 데이터 좀 보세요. 사람들이 예배당의 의자는 다시 채우고 있어요. 현장 예배 회복률이 구십일 퍼센트나 되니까요. 그런데 서로의 마음을 채워주는 활동들, 그러니까 소그룹이나 새신자 등록 같은 건 회복이 훨씬 더디죠. 어쩌면 우리는 건물에 다시 모이는 데는 성공했을지 몰라도 진짜 공동체를 만드는 데는 실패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삼십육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바로 그 교회 안에서 외로움을 느낀 적이 있다고 대답한 사람들의 비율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가장 연결되어 있어야 할 그 공간에서 가장 깊은 고립감을 느끼고 있다는 거. 이게 바로 지금 한국 교회가 마주한 관계의 위기의 진짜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 끊어진 관계의 다리를 어떻게 하면 다시 놓을 수 있을까요? 다행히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의 청사진, 일종의 설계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에픽 이론입니다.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니라요. 삼, 사십 세대가 그토록 원했던 진짜 연결을 만들어내는 공동체 설계도 같은 거예요. 그냥 사람만 모아놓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서로의 마음을 묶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에픽, 이 네 글자에는 네 개의 기둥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E, experience, 경험이에요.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느끼는 거죠. 두 번째, P, participation, 참여입니다. 그냥 앉아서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세 번째, I, 이미지. 글자만 보는 게 아니라 강력한 이미지로 소통하는 거고요. 마지막 C, connection, 관계입니다. 나 혼자서는 안 되고 우리가 될 때 진짜 공동체가 된다는 뜻이죠. 이 네 가지가 바로 삼십, 사십 세대의 마음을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이 에픽 모델을 적용하면 소그룹이 더 이상 숙제가 아니라 축제가 된다는 겁니다. 억지로 시간 내서 참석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일정이 아니라 정말 내 삶의 일부가 되는 살아 숨쉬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원칙이 실제 교회 현장에서는 어떤 차이를 만들어낼까요? 성장하는 교회와 쇠퇴하는 교회, 두 교회의 데이터를 직접 한번 비교해 보시죠.
데이터는 정말 정직합니다. 자, 왼쪽 성장하는 교회를 먼저 볼게요. 삼십, 사십 세대가 교회의 중심에 있고요. 소그룹 활동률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반면에 오른쪽 쇠퇴하는 교회는 어떨까요? 삼십, 사십 세대는 떠나가고 있고 육십오 세 이상 비율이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육 퍼센트예요. 이 숫자들 정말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활발한 소그룹, 그리고 수평적인 리더십, 이게 바로 교회 성장의 진짜 엔진이라는 겁니다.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건강한 나무가 깊은 뿌리에서 자라나는 것처럼 건강한 교회도 깊고 튼튼한 관계라는 뿌리 위에서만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오늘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 그 미래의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은 결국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관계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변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목회데이터 연구소 지용근 대표님의 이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교회는 목회자가 바뀌는 것만큼 바뀝니다. 결국 시작은 리더십의 변화라는 거죠.
오늘 내용의 핵심을 딱 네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위기의 본질은 깊은 공동체의 부재, 해결의 열쇠는 삼공사공 세대의 재참여, 성장의 엔진은 활성화된 소그룹, 그리고 그 모든 걸 위한 청사진은 바로 이픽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의 미래는요, 더 크고 화려한 프로그램이나 무대 위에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들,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그 진실한 관계 속에 있다는 걸요. 이제 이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남겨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우리 각자의 답을 찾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한국교회의 미래를 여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